아라비아 황제.
너 엄마한테 혼 좀 내볼래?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이야?
하기 싫은 말.
왜 그렇게 학교를 안 가려고 해? 오늘 무슨 날이야? 이놈, 감히 나를 속였겠다.
네 목숨이 날아가버린다.
Yeah, since ninety-nine, True Love Story. 사랑이란 건 언제나 한편으로 기울어. 사랑이란 건 언제나 내 편이 아니었어.
아니기 나 바랬었다고, yeah. 아파도 다 참았다고, yeah, yeah. 내가 아닌 사람이.
오늘은 나잘난 교수님을 모셔보았습니다. 교수님께서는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? 이 세상에! 네, 이 세상에 살고 계시는군요. 그러면 교수님께서는 무엇을 연구하시나요? 내일을 연구하시는군요. 그럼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교수가 되었나요?
냉장고를 열어보니
참 뭐같이 교수가 되었군요. 그런데 요즘 교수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?
신경통에 뒷골 땡겨.
왜 신경통에 뒷골 땡기신가요? 참 뭐같은 대답이네요. 그런데 교수님은 최근 미국에서 중요한 것을 연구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가시나요? 날아가! 날아서 미국으로 가시는군요. 그럼 미국의 어디에서 연구를 하시나요?
더러운 뒷골.
뭐 저런 놈이 다 있냐?